수술할 때 어떤 방향으로 해야겠다는 계획을 짜기가 너무 좋고요. 절삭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미리 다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뭐 일 도, 영 점 오 도 단위로 이렇게 바꿔서 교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비싼 걸 사도 내가 안 아까운 거야.
네.
이거 진짜.
네.
요즘은 수술함에 있어서 로봇을 이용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로봇의 재질은 뭐고 어떤 종류가 있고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마코 로봇 인공관절의 티칭 닥터, 의사를 교육하는 의사입니다. 이종훈 선생님 모시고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이정원입니다.
그만큼 경험이 많으니까 의사를 가르칠 수 있다. 그리고 의사들이 웬만큼 실력이 있어도 이 경험은 못 이긴다 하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시청자들께서는 로봇 하면 뭐 하나만 있지 뭐 여러 개 있다고 생각을 아예 못 하실 것 같아요.
이 로봇을 이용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시작한 지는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저희 국내에서는 네 종류의 인공관절 수술에 사용되는 로봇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마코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코 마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국내에서도 서울대나 세브란스 이런 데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로봇 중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회사고요. 두 번째는 국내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 로보닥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큐비스 조인트라고, 큐비스라고 표현하거든요. 국산으로 되어 있는 유일한 어, 관절 로봇 수술이고요. 또 세 번째는 또 전 세계 인공관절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짐머 바이오멧이라는 회사인데 로사라는 로봇입니다. 네 번째가 어, 스미스 앤 네퓨라는 나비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크게 국내에서는 네 가지 종류의 인공관절 로봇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고 이종훈 우리 전문의도 이 네 가지 인공관절을 조금씩 해보기는 해봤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왜 로봇 인공관절을 많이 하고 힘찬병원이 또 더더욱 왜 그렇게 많이 하느냐? 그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술할 때 어떤 방향으로 해야겠다는 계획을 짜기가 너무 좋고요. 절삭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미리 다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도중에도 플랜을 바꾸고자 했을 때 바로바로 뭐 일 도, 영 점 오 도 단위로 이렇게 바꿔서 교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절삭으로 우리가 인공관절을 넣을 수가 있고요. 이거를 평가할 때도 수술방 안에서 바로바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요 국내에서 있는 모든 로봇들을 다 사용을 해보고 가장 유용하고 편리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해서 결정을 한 게 마코라는 로봇하고 로사라는 로봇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해서 환자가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다는 비싼 걸 사도 내가 안 아까운 거야.
네.
이거 진짜.
네. 추가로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기존에 있는 방법들은 이 대퇴골의 안에 골수를 전부 다 이렇게 뚫어가지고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로봇 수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색전증, 어, 혈전증이라는 그런 합병증의 빈도가 확 줄어든다는 걸 실제로 좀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정형외과 의사는 누구나 다 로봇 인공관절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제한이 있습니까?
그 자격증 같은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근데 뭐 정형외과 의사라고 그런 걸 다 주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어느 일정한 강의를 들어야 되고요. 그 수술과 똑같은 상황에서 그런 교육을 받는 프로그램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수해야지만 그런 자격증이 주어지고요.
자격증은 제가 알기로는 마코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네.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지금 돼 있진 않고요. 마코 같은 경우에는 본사, 미국 본사에서 이 자격증을 따지 않으면 이거를 시행할 수 없도록 막아놨기 때문에 마코를 사용하는 의사들은 전부 다 그 자격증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 인공관절을 잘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이 되려면 한 몇 케이스 정도 지나야 아, 그, 그 정도면 잘할 수 있을 것이다 예상할 수 있을까요?
네. 로봇 수술도 최소한 한 오십 케이스 정도는 해봐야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걸립니까?
지금은 오십 분 이내로 끊죠, 보통은.
음, 음, 그 메스를 대고 시작하고 마지막 봉합이 끝나는 시기까지 오십 분 정도면 끝나는 게 이종훈 원장은 제가 옆에서 봅니다. 오십 분에 끝냅니다.
음.
자, 로봇 인공관절이 다 장점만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 우리 이종훈 서전 입장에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상당히 비싼 비용이 들기 때문에 수술하시는데 거기 부가적인 비용이 좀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힘찬 병원은 굉장히 저 비용을 적게 받도록 노력하고 있죠.
네.
어, 로봇 인공관절을 굉장히 많이 하는 이제 시대에 왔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로봇도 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로봇을 하려면 또 자격증까지 있어야 된다고 그럽니다. 자, 로봇 인공관절 수술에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좋은 정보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